옛날 어느 마을에 마음씨 착한 노인과 정숙한 며느리가 살았습니다. 며느리는 살림 솜씨가 뛰어나고 시부모에 대한 효심 또한 깊어 동네에서도 칭찬이 자자했지요. 그런데 며느리를 맞이한 지 3년 만에 그만 노인의 아들이 병으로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며느리는 하루아침에 과부가 되었지만 남편이 죽은 뒤에도 문밖 출입을 삼가고 지극히 수절하며 시부모님을 모셨습니다. 시간이 흘러도 며느리의 효심은 변함이 없었으나 밤이 되면 시아버지의 마음속에는 근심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젊은 며느리가 언제까지 우리 집을 지켜줄까? 혹시라도 다른 마음을 먹고 우리 집을 떠나 귀신이 되지는 않을까?
하는 불안감이었습니다. 시아버지는 밤마다 며느리의 방을 몰래 엿보곤 했습니다. 어느 날 불이 환하게 밝혀진 며느리의 방을 들여다보니 아뿔싸 며느리가 베개를 세워놓고 그 베개에 죽은 남편의 갓을 씌워 놓은 것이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허수아비 같은 베개를 끌어안고 슬피 몸부림을 치며 눈물을 흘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 광경을 지켜본 시아버지는 아차 싶었습니다.
우리 며느리의 마음이 오죽하면 저런 베개 허수아비를 만들어 품고 누웠을까?
시아버지는 며느리가 이미 마음이 동하여 곧 수절을 포기하고 우리 집을 떠날 것이라 지레짐작했습니다.
이제 우리 집은 망했어.
시아버지는 며느리가 귀신이 되지 않을 거라며 비탄에 빠져 밥 먹을 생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이를 보고 무슨 일인지 묻자 시아버지는 자신이 본 일을 털어놓으며
나는 차라리 죽어버려야겠어.
하고 울분을 토했습니다. 하지만 지혜로운 시어머니는 달랐습니다.
당신 그렇다고 그런 생각을 하면 어쩝니까? 우리 집 귀신이 되긴 틀렸으니 차라리 좋은 방법을 씁시다.
시어머니의 계책은 이러했습니다.
당장 마부를 불러다가 돈을 쥐어주고 며느리를 데리고 가서 살라고 합시다. 그리고 우리는 가짜 시체를 만들어 밤새 배를 앓다가 죽었다고 소문을 내어 장사를 치르는 겁니다.
시아버지는 그 말에 일리가 있다고 여겨 밤중에 몰래 마부를 불러 살림 밑천까지 장만해주며
쥐도 새도 모르게 새댁을 데리고 가서 잘 살아야 한다.
고 신신당부를 했습니다. 마부는 장가도 못 가고 있었는데 젊은 새댁을 얻게 되니 이보다 큰 행운이 없다며 뛸 듯이 기뻐했습니다. 그날 밤부터 시아버지는 며느리가 아프다며 이 집 저 집 다니며 약을 구하는 소동을 피웠고 온 동네 사람들이 며느리가 크게 아픈 것으로 믿게 되었습니다. 소동을 피운 지 얼마 뒤 며느리가 죽었다고 야단을 떨며 문상객들을 청했습니다. 가짜 시체를 만들어 염을 할 때가 되자 시아버지는
불쌍한 이 아이에게 다른 사람들은 절대 손대지 마라. 내가 직접 염하겠다.
며 두 내외가 들어가 가짜 시체를 염하여 관에 넣어 장사를 지냈습니다. 친척들은 아들이 죽고 과부가 된 며느리까지 죽었으니 오히려 다행이라 여겨 그냥 넘어갔다고 합니다. 세월이 흘러 몇 년이 지난 뒤 시아버지가 서울에 다니러 가는 길에 날이 저물어 한 집에서 묵게 되었습니다. 저녁상을 받아보니 밥이 입맛에 꼭 맞는 것이 옛날 며느리가 해주던 음식 맛이었습니다. 밤새 뒤척이던 시아버지는 다음날 아침 세수를 하다가 문득 안채를 기웃거려 보았습니다. 그런데 마루에 앉아 다듬이질을 하고 있는 사람이 다름 아닌 옛날 그 며느리가 아니겠습니까? 시아버지는 죽은 아들의 모습이 떠올라 차마 아침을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상을 물릴 수도 없는 노릇이라 수저만 들었다가 아무 말도 못하고 그 집을 나와 버렸습니다. 며느리를 뒤로하고 길을 나선 시아버지는 차마 아침을 먹을 수 없었던 그 마음 때문에 계속 발길이 무거웠습니다. 홀로 터덜터덜 걷다가 문득 죽은 아들 생각이 다시 목을 메어왔지요. 길을 가던 시아버지는 길 옆에 쌓인 집단에서 지푸라기를 하나 뽑아 목구멍 깊숙이 밀어 넣어 먹은 것을 모두 토해냈다고 합니다. 이는 아들을 향한 지극한 그리움에 차마 음식을 넘길 수 없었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그 뒤 시아버지는 서울에 올라가 높은 벼슬을 하여 잘 살았고 며느리는 며느리대로 마부를 남편 삼아 오래오래 평안하게 잘 살았다고 합니다.